안녕하세요. 이월 십육일 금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스데반의 설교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유대인이 모두가 알고 있는 구약의 역사를 하나하나 짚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스데반은 그 안에서 그 유대인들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에 대한 것인지 관찰 질문들을 통해 알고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관찰 질문 일 번입니다. 요셉은 사람을 보내어 누구를 청합니까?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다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왜 요셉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일흔다섯 사람을 청하였는지를 먼저 떠올려야 합니다. 야곱과 그의 친족들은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을 겪고 있는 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요셉은 그 지혜로 인하여서 애굽이 흉년이 오기 전에 그 풍년의 시기에 곡식을 비축해 두게 만들었습니다. 따라서 큰 흉년이 들었으나 애굽에는 요셉의 지혜로 인하여 먹을 양식이 풍족하였다라는 것이죠. 먹을 양식을 구하기 어려웠던 야곱은 양식을 얻기 위해 자녀들, 요셉의 형제들을 애굽에 보내었고, 처음에는 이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알아보지 못하였으나 두 번째 애굽을 갔을 때 요셉을 알아보게 되었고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을 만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셉은 극심한 흉년 속에서 그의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 그의 친족들을 양식이 풍성한 애굽으로 청하여 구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관찰 질문 이 번입니다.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어디에 장사됩니까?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주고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야곱은 애굽에서 백사십칠 세의 일기로 생을 마쳤지만 가나안 땅에 매장되어 장사되었습니다. 야곱과 그의 아들들은 이방 땅에서 살다가 죽었지요. 그러나 그들이 가나안 땅에 매장됨을 통하여서 언제나 본향을 잊지 않고 있었던 그들의 모습, 본향인 가나안 땅을 소망하는 그들의 모습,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에 장사된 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관찰 질문 삼 번입니다.
모세는 어떻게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우게 되었습니까? 이십일 절 그리고 이십이 절에 버려진 후에 바로의 딸이 그를 데려다가 자기 아들로 기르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라고 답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태어난 시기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바로의 시대였고 이스라엘 민족이 심하게 학대받는 시기였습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가 많아지자 바로는 이스라엘을 향해 남아 살해 정책을 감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암담한 상황 가운데서 모세의 어머니는 모세를 살리고자 갈대 상자를 만들어 나일강가에 띄웠고 바로의 딸이 그 갈대 상자를 발견하여 모세를 양자 삼아 기르게 되어진 것이죠. 그렇게 모세는 애굽의 학식을 배우는 기간을 갖게 되고 그 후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그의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을 하게 되고 여러 고초와 과정을 지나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스데반은 큰 흉년의 환란의 시대와 또 애굽에서의 혹독한 노예 생활 시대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아무도 알아보지 못하고 아무도 깨닫지 못했던 요셉과 모세라는 인물을 통해 이스라엘이 구원받게 되었다라는 역사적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죄악이 가득한 이 시대, 우리를 구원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깨닫기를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암울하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요셉의 때에 그리하였고 모세의 시기에 그리하였고 스데반의 시대에도 그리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가 깨닫든지 깨닫지 못하든지 하나님은 그분의 역사를 진행해 가고 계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결국 우리를 구원하시고야 마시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굳게 부여잡고 우리에게 약속된 가나안 땅, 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날마다 주께로 다가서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